안녕하세요. 금호철학원입니다. 상관격은 창조적이고 재주가 비상하고 언변이 능수능란하다. 변화와 혁신을 좋아하고 항상 자신이 우두머리가 되어야 하니 직장에서 상사는 싫어하고 부하 후배 등 아랫사람들은 잘 챙겨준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잘못이 있다면 가차없이 냉담한 태도를 보이며 냉정하게 끊는다. 필요 이상으로 남을 돕고 봉사하고 시위 등에 앞장서는 것이 지나쳐 욕먹고 때로는 배신, 배반, 이용당하고 사기당한다. 그러나 후회하면서 또 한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나 본인이 아군과 적군을 잘 가려 척을 두고 승부욕과 자존심이 강하고 상대의 결점이 눈에 잘 보여 고치려는 기질과 반항적인 기풍이 왕성해 바른말 잘하고 공격적인 언행으로 대화가 쟁론화되어 독설가로 보일 수 있고 잘못하면 인격과 덕망을 실추시키기 쉬우니 언쟁 다툼을 조심해야 한다. 일간이 약하면 뒷담화만 잘하는 비판적인 사람이 되어 술 마시면 주사를 조심해야 한다. 상관격은 창조적 특성으로 조직생활에는 적합하지 않고 발명, 발견 등의 교모한 재주가 많아 교수, 학자, 문인, 의사, 변호사, 정치인, 사상가, 기술자, 예술 예능면에 적합하다. 상관격이 재가 있어 구성이 좋으면 타인을 능가하는 재주가 특이하여 사업가로 성공할 수 있고 타고난 머리가 총명하여 수양이 잘된 사람은 새로운 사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을 수 있다. 상관격의 구성이 불량하면 아집으로 자기만의 세력을 만들어야 하니 폭력배의 길로 갈 수도 있고 자기 잘못은 두고 남만 비판하는 모사만 교모할 뿐이고 결과는 용두사미로 졸렬하게 끝나기 쉽다. 상관격이 직장생활을 한다면 사람 보고 고개 숙인다고 생각하지 말고 언젠가는 내가 올라갈 자리 보고 고개를 숙인다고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직업 변동으로 들락날락할 수 있으니 성찰해야 한다. 애정 문제는 좋은 사람 만나도 직설적인 면과 고치려고 공격하는 기질이 강해 상대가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생각 없이 함부로 입을 여는 것을 삼가야 한다. 상관격의 구성은 월지의 지장간이 상관으로 천간에 투출되거나 월지가 상관이면 상관격이 된다. 사주가 강하여 상관을 쓰면 상관격이다. 지지의 삼합이나 방합이 상관을 이루면 강력한 상관격으로 보고 사주에 상관이 많아도 상관격으로 본다.
상관은 흉신인데 상관을 인성으로 제재하면 상관이 정관을 극하는 능력이 없어지니 선하라 하고, 재로 상관의 힘을 빼고 관을 생해주는 것도 선하라 하는데 상관격은 선화해야 좋은 사주 구성이 된다. 아래의 통변성 상관 해설과 교사 교수의 적성관계를 올립니다. 참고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하길 바랍니다.